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염원하고 기다렸던 엑스맨 업데이트 드디어 나왔어요. 저의 첩보 내피셜과는 전혀 다르게 나오긴 했지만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한번 이 업데이트에 대한 상세 공지가 올라왔으니까 그거에 대한 정보를 보시면서 한번 내용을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드디어 진 그레이 3tier가 나왔습니다. 정말 그냥 대충 효과만 그냥 글자로만 봐도 타노스 데려와 내가 다 박살내겠다 이런 느낌이긴 한데, 한번 3tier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요와 이야, 와, 다단히트 엄청나게 들어가고 일단 속성 데미지도 엄청나게 들어가고 그럴 것 같아요. 그냥 딱 봐도 그냥 엄청난 딜이 박힐 것 같은데, 뭐 분노 들어주거나 뭐 격동 들어줘도 그냥 답도 없는 딜을 뽑아낼 것 같은 진그레이입니다. 일단 비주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합격이고요. 요거만 봐도 이제 새로운 유니폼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3tier가 나오면 저는 바로 아마 진그레이를 3tier로 바로 가기 위한 작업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그레이 tier 3 ultimate skill 한번 보도록 하죠. ultimate skill 발현 적용 대상 매 1초마다 30% 추가 화상 피해, 일단 속성 딜이 들어가고요. 스킬 사용 불가 4초, 점령전에서 엄청나게 셀 텐데, 그리고 액티브 버프 제거, 오호, 속박 3초, 기절 3초. 그냥 점령전에서 만나면 그냥 죽는다는 얘긴데 타노스가 왕좌에서 내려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효과는 또 무적 9초, 1회 피해량 70% 상승, 100% 화염 면역 효과 관통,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그냥 네가 다 해. 그냥 네가 다 해. 자, 그럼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아까 진그레이 보셨죠? 유니폼이 총 3가지가 신규로 나오게 됩니다. 일단 진그레이, 그리고 비스트, 그리고 스톰. 우리가 뭐 진그레이랑 스톰은 알게 됐지만 여기에 새로 나온 게 또 비스트랑 사일록이 나오네요. 사일록 이미지 진짜 죽인다. 사일록도 딜러로 많이 쓰니까 아무래도 사일록도 유니폼 하나 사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비스트는 이상하게 리더 캐릭터로 많이 나오긴 하는데, 아, 글쎄요, 이걸 사줘야 되나? 아무튼 총 이걸 다 사게 되면은 약 한 4,800 수정, 4,800 수정 할인된 가격으로는 한번 4,800 수정 한번 고려해 볼만 합니다. 그리고 일단 유니폼 효과로는 뭐 모공 복구, 과학적 정신 스킬 효과에 날씨 여신 스킬 효과 강화에 사일록이 30% 확률로 정신 면역 효과 관통, 생명력 플러스 20% 효과 상승. 그렇게 엄청나게 무조건 필구인 건 아마 진그레이는 필구일 것 같은데, 한번 요거에 대한 유니폼 리뷰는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신규 캐릭터 아이스맨이 추가된다고 하는데요. 일단 아이스맨은 일단 블래스트 타입으로 굉장히 강력한 스킬 구성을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획득은 수정캐라고 합니다. 또 뭔지랄이야. 예, 결국엔 또 수정캐로 나오게 되는데 엑스맨을 좀 많이 수정캐로 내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제가 다음 영상에 한번 아이스맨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봐도 그냥 엄청 강력한 속성들이 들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캐릭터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리뷰는 내일 업데이트가 되자마자 바로 리뷰를 작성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주빌리입니다. 이것도 신규 캐릭터인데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매일매일 X 유전자에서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결국은 또 매일매일 엑스맨 생체 데이터 패키지를 사신 분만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 그래도 주빌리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보는데 스킬 구성은 뭐 카페 가면 내용이 나와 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준수한 캐릭터가 나올 것 같아요. 아마 사이클롭스와 완다를 조금 섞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한번 주빌리도 만들 수 있으면 이번 기회에 한번 만들어서 리뷰를 한번 작성해볼까 합니다. 자, 다음은 비숍입니다. 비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원의 틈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데요. 아마 신규 유저들 그리고 무과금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법한 스킬 구성 갖고 있어요. 아마도 비숍은 이제 차원의 틈에서 얻다 보니까 무과금 그리고 초보분들도 얻기 쉬우실 거고요. 블래스트 타입입니다. 거기에다가 방어형 용포, 맞는 데미지를 축적해서 다시 자신의 공격력으로 돌려주는 방어형 용포를 기본적으로 티어 2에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거에 대해서 한번 비숍도 키워본 다음에 리뷰를 한번 진행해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엑스맨 새로운 캐릭터들은 전부 다 잠재력 개방 가능하게 해놨고, 스톰 그리고 진그레이 그리고 비스트까지 전부 다 잠재력 개방이 가능하게 했는데요. 좀 진그레이를 좀 빨리 잠재력 강화를 개방 강화 가능하게 만들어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 잠재력 개방 안 되는 새끼들도 졸라 많은데 얘네들은 신규부터 벌써 잠재력을 뚫네. 아무튼 요번에 잠재력을 뚫게 되면 뭐 아이스맨이라든지 비숍 그리고 진그레이는 당연히 잠재력을 뚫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한번 요번 업데이트를 한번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업데이트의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공식 카페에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와 같이 소통하면서 이번 업데이트를 기다리는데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은 저의 힘입니다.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심하이.